네, 안녕하세요. 오로지부동산 한소장입니다. 한소장이 오늘은 아산 송악면에 나와 있습니다. 아산에 있는 송악면인데 이곳에 이제 계곡으로 유명한 종곡리라고 있습니다. 장승마을로 유명하기도 한데요. 어, 이곳에 전원주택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안내를 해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뭐 별장이나 아니면은 세컨드 주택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주거도 어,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세컨 주택이나 아니면은 어, 별장으로 이용하셔도 좋은 주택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시고 어, 좋은 주택 어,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상세하게 여러분에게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여기 대지의 면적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평입니다. 이백오십 평이고, 그리고 주택의 면적은 대략 약 삼십 평 정도 되는 면적의 주택인데요. 이것을 어, 내부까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텃밭까지 어, 한번 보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어, 오로지 한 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보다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입구부터 안내를 해 드릴게요. 인근에는 이제 펜션이 좀 많은 편이고요. 여기 이제 도로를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 도로의 안쪽에 있는 곳이 우리 주택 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안쪽으로가 우리 주택 부지인데 지대가 약간 어, 높기 때문에 어, 앞에 가림이나 이런 것들은 없어요. 그리고 주택은 정남향으로 앉혀져 있고요. 이 안쪽이 우리 주택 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이 주택 입구가 되고요. 이 입구에 보시면은 이쪽에 뭐 주차장 할 수 있는 주차 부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앞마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앞에 이렇게 뭐 쉴 수 있는 쉼터도 마련해 두셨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제 정원도 예쁘게 잘 가꿔 두고 계시는데요. 지금 시간은 어 대략 오후 네 시가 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해가 넘어가는 그런 시점입니다. 여기는 정남향이기 때문에 해는 잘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정원을 갖고 놓으셨고 딸기밭 그리고 소나무 이런 것들이 식재가 되어져 있고요. 앞에는 이제 텃밭으로 이용하시는 부분인데요. 텃밭에는 이렇게 열무나 무 이런 것들 심어 두셨고요.
봄에는 이게 딸기 따드실 수 있도록 이게 딸기밭이 구성되어져 있고요. 조용한 편입니다. 마을이 조용하기 때문에 아주 조용하고, 여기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추나무도 있고요. 텃밭 갖고 오시는 부분이 있고, 앞에도 이렇게 텃밭 갖고 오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텃밭까지가 우리 소유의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는 이제 장독대 같은 거 있는데 감나무도 있고요. 대추나무뿐만이 아니고 감나무도 여러 그루가 있어요. 경계는 여기까지, 여기 텃밭까지가 우리, 어, 주-, 어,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뭐 천장까지 해놨는데 여기는 우물터예요. 우물터인데 좋은 분들과 좋은 시간 가질 수 있는, 어, 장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앞에는 이제 우물가 옆으로 이렇게 불 뗄 수 있는 아궁이가 있는 솥이 하나 걸려져 있고요. 경계 외곽 쪽으로는 이렇게 배수로 잘 만들어 두셨고요. 뒤편으로는 개인 정화조가 있고 소나무 밑으로 창고가 있는데요. 창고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실입니다. 이렇게 보일러실 창고 겸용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공간이고요. 뒤편으로는 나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려져 있고요. 엘피지 가스 사용하고 계시고요. 주차장 부분 인근으로는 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쉴 수도 있고 아니면 저쪽에 수도가에서 쉴 수도 있고, 이제 텃밭도 잘 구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텃밭 같은 거 이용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들어가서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현관인데 현관을 중심으로 해서 가운데에는 이렇게, 어, 신발장이 있고요. 우측에 방이 하나 있고 좌측에도 방 거실이 있는데 우측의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측의 방 같은 경우에는 답답하지 않게 뒤쪽에 창문 작은 거 하나 내두셨고요. 이 앞쪽의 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마당에 보이는, 마당에 테라스가 보이는 창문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붙박이장 형태로 창고, 작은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 잠깐만 보여드리면은 옷 같은 거, 그리고 이불 같은 거 두실 수 있는 깊은 장이 하나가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화장실이, 첫 번째 화장실이 있고요. 방 안에 있는 화장실이 되고요. 손님 오셨을 때도 이 부분 이용하시면 되니까 좋을 것 같아요. 별도의 화장실이 있는 방이 있고요. 이번에는 현관의 건너편에 있는 다른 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문이 별도로 있고요. 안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 부분이고요. 층고가 비교적 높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고요. 개방감이 좀 있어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여기가 남향입니다. 보이는 쪽이 남향이기 때문에 해는 넉넉하게 잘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안쪽으로 주방 사용하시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이 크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고 주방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앞으로 식탁이 놓여져 있고요. 그 옆으로 이제 냉장고 이런 것들을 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한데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안방 개념인데 방에 한 칸 더 있습니다. 이렇게 방이 있는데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중창으로 해두셨기 때문에 한겨울에도 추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 난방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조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안쪽에 또 다른 화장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는 방이 두 칸, 화장실이 두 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화장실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안내를 해드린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산 송악에 위치하고 있는 어, 안쪽에 계곡이 많은 곳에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인데 방이 두 칸이고 화장실 두 칸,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앞에 별도의 텃밭이 있는 아늑한 느낌의 주택인데요. 여기는 이억 칠천오백에 매매를 원하고 계세요. 어, 이곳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오로지부동산 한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보다 상세하고 안전하게 이곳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원주택이나 시골집 토지 매매하실 때에도 연락 주시면 빠르고 안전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감사합니다. 어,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